네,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이제 화면 녹화본으로 요거 비교급 구분 갈게요. 원급이랑 비교급 1까지 갈 건데 이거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떤 뭐 시험을 보던지 학교 내신 시험을 보던지 다른 토익이나 여타 뭐 토플 같은 것들 그거 볼 때 비교급은 무조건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꼼꼼하게 그 문장이 어떻게 분석이 되는지를 잘 봐야겠죠. 자, 첫 번째를 보면은 그래서 we ought to do라고 나와 있죠. 852번부터 볼게요. ought to 부정사라는 거는 should랑 거의 비슷한 뜻이지. 그러니까 얘는 우리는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제 good이란 애가 나왔네. 선생님, 이거 good 좋은 아니에요? 그치, 뭐 좋은이라는 형용사도 있죠. 근데 여기서는 좋은 것이라는 선함이라는 명사도 있죠. 그러면 우리는 행해야 된다. 선을 다른 사람에게 라고 하고 여기서의 이제 포인트는 얘들아, as as 구문이죠. 근데 쌤은 as as 할 때 해석을 어떻게 하라 그랬지? 그치? 뒤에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하라 그랬죠. 선생님이 아직 그 비교급을 찍지 않았어요. 근데 그거 조만간 올려줄 테니까 잘 체크를 해뒀다가 딱 영상 올라오면 바로 체크해보세요. 그거 굉장히 쉽게 알려줄게요. 일단 지금 맛보기로 보여주자면 as as 구문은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요. 그래서 뭐뭐만큼 뭐뭐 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혹은 뭐 뭐뭐 하게 라고 해석이 되죠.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은 as a horse runs니까 말이 달리는 것만큼 as simply 뭐하게 단순하게. 다시 하면 얘들아, 그 말이 달린다는 거는 굉장히 어떠한 거죠? 그치, 당연한 거죠. 그 우리가 선함이라는 것을 행하는 건 당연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혹은 봐봐 얘들아. 혹은 a bee가 뭐야? 벌. 벌이 makes honey 하면은 꿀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벌이 꿀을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로 어떤 거야? 그치? 당연하게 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벌이 꿀을 만드는 거나 말이 뛰는 것만큼이나 당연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뭘 해라? 좋은 일을 실천을 해라 라는 게 이 글의 포인트겠죠. 됐나요? 그 다음에 853번이요. Public recognition 해가지고 조금은 어려운 단어가 들어가 있죠. 대중의 인정이라는 건데 대중의 인정은 almost 거의. 자, 요거 as as 구문이 있으니까 뒤에 거부터 해석을 하죠. As financial reward as essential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financial reward만큼 essential 어떻다? 필수적이다 라고 해서 뒤에서 해석하면은 재정적인 보상만큼이나 뭐하다?
필수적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근데 그럼 있잖아요. 아까는 as as 사이에 부사가 온 건가요? 예, 맞아요. 근데 지금은요, essential 해갖고 형용사가 온 건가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나 부사가 올 수 있죠. 요거는 이제 체크를 해놓고 그 다음에 밑에 거 letting a bad thought get into your mind 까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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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보이죠? 동사 앞에까지가 싹 다 뭐니까? 그치, 주어 자리니까 또 빨라지려고 했네. 천천히. 그러면 이거라는 것은 해가지고 동명사죠. 그러면 동명사가 주어기 때문에 요거죠. 이게 지금 주어가 되는 거고, 선생님, 그 주어 자리에 letting이 있는데 이거 5형식인가요? 설마? 예, 맞아요. 얘 이제 let이 사역동사기 때문에 let 목적어 to부정사 해가지고 5형식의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체크를 했죠. 그 다음에 into your mind는 전명구로 묶어야겠죠. 그럼 봐봐. letting 하면은 하게 하는 거죠. 나쁜 생각이 get into your mind, 너의 무엇 속으로, 응, 너의 머릿속으로, 다시 말하면 뭐 너의 마음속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은 is 뭐만큼이나, 봐봐. As as 일단 여기 할게요. 그 다음에 as letting a germ get into your body 만큼이나 as dangerous 뭐하다? 위험하다. 선생님, 근데 있잖아요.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 왜 괄호를 쳐놓고 보어 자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궁금한 사람들은 쌤이 일단은 as as 구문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를 묶어주려고 괄호를 친 거죠. 거기까지는 보이는가? 응. 근데 걔가 있는 자리에 따라서 걔가 부사가 되기도 하고 형용사가 되기도 하는 거죠. 지금 53번이나 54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뭐 뒤에 있어? 그치, 얘 지금 요거 is 뒤에 있죠? 비동사 옆에 보어. 얘도 마찬가지로 비동사 옆에 보어 된 거죠. 이해됐나? 어. 그래서 이제 그 보어 자리에 as as 구문이 걸린 거죠. 그럼 뒤에도 볼게요. Letting a germ get into your body. 그럼 뭐야? 하게 하는 거죠. Germ, 세균이 get into your body, 너의 몸속으로 들어가게끔 하는 것만큼이나 위험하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는가? 그래서 나쁜 생각이 너의 머릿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만큼이나 뭐가 나쁘다? 아, 반대로 해야지. 너의 몸속으로 나쁜 세균이 들어가도록 하는 것만큼이나 나쁜 생각이 들어가는 것도 나쁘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해됐죠? 그 다음에 밑에 봅시다. The contribution of amateurs to astronomy까지가 주어요. 그러면 astronomy가 무슨 뜻? 그치, 천문학이죠? 천문학이라는 분야에 대한 amateur 하면은 말 그대로 그 갓 시작한 아마추어들 얘기하는 거죠. 그 사람들의 contribution, 공헌은 뭐하다? 종종 이것도 다시 한번 as as 걸리는 거죠. 뒤에서부터 해서 As that of professionals as significant and valuable까지가 있죠. 그럼 너희는 이제 체크를 했겠지? 비동사 옆에니까 일단 자리가 뭐예요? 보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처리가 되고, 자, 뭐만큼이나 프로페셔널 하면은 말 그대로 전문가들이죠. 그 전문가는 앞에 나왔던 아마추어보다는 반대죠. 그죠? 그러면은 전문가들의 that 그것만큼이나. 선생님, 전문가들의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뭔지를 너희가 찾아야 돼. 원래는 그 내신 때 특히나 이제 내신 대비용으로 듣는 분들은 내신 대비 때 이거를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이해를 해야죠. 그 전문가들의 뭐만큼이나, 공헌만큼이나 그 아마추어들의 공헌이 뭐하다? 중요하고 valuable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가 된 거죠. 이해됐는가? 그러니까 전문가들의 말만 듣고 아마추어는 무시하고 그럴 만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또 56번 봅시다. There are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뭐가 있냐면 요렇게 as as 걸리고 그 다음에 as there are people, as many opinions 해가지고 뒤에서부터 해석을 해야겠죠. There are people, 사람들이 있는 것만큼이나 there are as many opinions, 많은 의견들도 있다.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요. 지금 이거는 주어 자리에 걸린 거예요? 예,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체크를 하면 됩니다. 됐죠? 응. 그러니까 원급 비교는 내가 비교를 하고 싶은 대상에 걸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를 보세요. 얘는 지금 as as 사이에 나오는 품사가 뭐냐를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as as 사이에가 어디 자리인지를 파악을 좀 해야겠죠. 일단은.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이 자리가 어디 자리냐를 파악하려면 얘가 뭐를 수식을 하느냐 혹은 뭐를 그러니까 어느 자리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죠. 그럼 봐봐. During the peak season 하면 말 그대로 성수기죠. 성수기 동안 the tours start as frequent as every 30 minutes 이렇게 있네. 그럼 매 30분마다 투어들이 시작을 한다. 어떻게? 자주겠죠? 그러면 자주 뭐 한다? 시작을 한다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동사를 수식을 하네요. 그지? 그럼 동사 수식하는 거는 뭔가요? 부사가 되겠죠? 그러면 부사를 바꾸려면은 원래 있던 frequent라는 저기 형용사에다가 뭐를 붙이는 거야? Ly를 붙여서 frequently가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혹시 듣고서는 이해가 잘 안 된 사람들은 잠깐 멈춰가지고 체크를 한 다음에 넘어가 주세요. 됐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서 바로 볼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인 원급 구문 두 번째인데 여기는 as as 구문이기는 해요. 근데 아까보다는 살짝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뭐 not 같은 애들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배수. 배수가 뭐예요? 배수는 뭐 몇 배, 두 배, 세 배 할 때 twice, three times 하는 애들이 있지. 그런 애들 들어가고 그 다음에 분수. 뭐 예를 들어서 나는 걔의 반 정도밖에 못해 라든지 혹은 걔의 3분의 1밖에 못해 라든지 그렇게 얘기를 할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뭐 half라든지 a third 이런 식으로 분수 표현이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분석되는지를 좀 볼게요. 59번에 보면은 일단 해석이 되는 대로 쭉 갈게. Being recognized for what we do is not so important as being loved for who we are. 요렇게 있네요. 그러면 지금 as as가 어디 걸려 있어요? 여기는 지금 요렇게 걸려 있어요. 선생님 잠깐만요. 이거 as as 구문인데 as가 하나밖에 없는데요. 라고 할 때는 as as 구문이 얘들아 앞에 있는 as가 뭐 가끔 가다가 필요에 의해서 so로 바뀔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as as 구문이다 라고 하던지 아니면은 so as 구문이다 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같이 들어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분석을 해볼까요? Being recognized. 얘들아, recognize를 알아야 돼. 지금 이거 해석을 할 수가 있죠? Be recognized 뜻이 뭐야? 여러 가지지만 여기서는 인정하다. 그러면 being recognized니까 인정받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으로. 여기서의 for는 얘들아 뭐뭐로라는 뜻의 전치사예요. 우리가 하는 것으로 인정을 받는 것은 is not important. 중요하지가 않아요. 뭐만큼? 사랑받는 것만큼. For 뭐로? 우리가 우리인 것으로. 자, who 하고 주어하고 비동사가 있어. 그러면 그 사람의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 즉 우리의 정체성으로 사랑을 받는 것만큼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가 이런 일을 해가지고 중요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너는 너 자체로 멋져. 너 최고야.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니까 천일문이 가끔가다 이제 이렇게 막 문장 같은 거 보면은 약간 그 자존감 높여주는 거 있다고. 그 다음에 밑에 거요. Product, 상품들 혹은 제품들 that are black, 뭐야? 검은색인 것들. 그럼 여기는 주격 관계 대명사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까만색인 제품들은 are perceived, 뭐가 된다? 인식이 된다라는 거죠. 뭘로? To be 이거 하는 것으로. 얘가 이거 하고 얘가 이거 하는 거니까 얘가 얘라서 보어 자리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as as가 들어갔기 때문에 뒤에는 이렇게 한번 묶어줘야죠. As those that are white 만큼 as heavy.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앞에 있는 그치, twice 때문에 이 문장이 이쪽에 와 있는 거죠. 해석해봐. 검은색인 제품들은 인지가 된다. To be twice. 뭐 한 것으로? 두 배야. 근데 두 배만큼 여기까지 봐야죠. Heavy. 무거운 것으로. As those. 뭐만큼? That. 이거 한 것만큼. 그게 뭐냐면 are white. 흰색인 것만큼이나. 됐나요? 그 다음에 밑에 거요. The government spent three times. 자, 정부가 뭐 했어? 소비를 했어. 즉, 보냈어요. 세 배를. 그리고 이제 times as much money on national defense as 이렇게 있네. 여기서는 as as의 사이가 조금 멀죠, 그쵸? 그러면 뒤에 있는 as 요렇게 걸리고 그 다음에 요렇게 걸리겠죠. 그럼 해석을 해볼까요? Government 누구는? 정부는 spent 보냈다. 세 배만큼 보냈다가 아니라 지금 뒤에 money네. 그러면 썼다죠. 세 배만큼 많은 돈을 어디에다가 National Defense 하면은 그치, 국방에다가 보냈다라는 얘기죠. 뭐만큼이나 그것이 했던 것만큼이나 last year 작년에. 그것이 뭐예요? government겠죠. 정부가 작년에 뭐 했던 것만큼? Spent. 썼던 것만큼. 그러니까 작년에 예를 들어서 막 한 30만 달러를 썼대. 그러면 그거만큼 많은 것에 내가 times만 했구나. 3 times, 3배니까는 뭐 대략 한 90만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돈을 썼다라는 얘기죠. 됐죠? 그럼 요까지 체크를 하고 됐는가? 그럼 밑에 거를 좀 넘어가서 추가적으로 볼게요. 자, 이제 여기 보면은 62번 보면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이렇게 뭐 중간에 있죠? 그래서 뭐 여기서는 굳이 볼만한 게 많이 없고, 뭐 이거는 좀 알 거예요. As as possible 하면은 가능한 한 뭐뭐 하게 해가지고 니네 노래도 막 ASAP 해가지고 가능한 한 빨리 그 노래도 있다는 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밑에 거는 조금 생소하다고. Not so much A as B 하면은 봐봐.
Not so much A, A라기보다는 as B, 오히려 B. 그러니까 아, 걔는 A라기보다는 B야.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저렇게 들어가죠. 이따가 차근차근 볼게요. 62번 보면은 when the season changes, 뭐 하면 계절이 변하면, 변할 때 temperatures can fluctuate 하면은 옆에 있죠. 계속 변동을 한대요. 누구가? 온도가. 그러면 날씨 얘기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기온이 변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By 봐봐. 뭐만큼 as as. 그럼 뭐만큼 as 10 degrees in a day. 지금도 그렇죠. 하루에 10도만큼이나 많게까지 변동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이해됐죠? 그래서 이제 뭐 as much as 해가지고 much가 들어갔다라고 해서 이 문장이 여기 들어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밑에 거 You only get one life. 너는 오직 얻게 되는 거야. 한 번의 삶을. 그래서 It's actually your duty to 하면은 가주어 진주어로 들어갔죠. 진주어 어디 있어? 그치? To live 해가지고 요렇게가 있죠. 그러면은 여기 진주어로 깔고 It is actually your duty 하면은 사실상 이거는 너의 무엇이다? 의무이다. 뭐 하는 것이? To live it. 살아내는 것이 그것을. 그러면 그것을 살아낸다 할 때 your life 되겠죠? 너의 삶을 어떻게 as possible 요거 들어가서 여기 있는 거죠. 가능한 한 뭐하게 fully 완전하게 온전히 너의 인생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임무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밑에 거 laugh every day as much as you can 이렇게 했어요. As as 선생님 이거 빨간색 아니었어요? 예, 빨간색으로 할 거예요. 그럼 여기 앞에가 주어가 없네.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치, 웃어라 라는 동사로 들어가죠. Every day. 매일매일 웃어라. 너가 할 수 있는 만큼이나 많이. 그러면 너가 you can 뭐 할 수 있는 만큼 laugh, 웃을 수 있는 만큼. 그게 들어가겠죠. 됐나요? 그 다음에 밑에 거 What is important? 봐봐. 이거 아까 했던 거예요. Not so much A as B. 그거 나왔죠? What is important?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해가지고 얘가 주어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중요한 것은 is not so much the path. 뭐가 아니라, 그치? 길이 아니다. You are on as the direction. 그러면 여기 뒤에는 as 거네. 그럼 여기까지 있어야겠네. 그죠? 요렇게.
너가 있는 on 해가지고 얘가 없죠. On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이 생략이 된 거죠. 너가 있는 길이, 이게 봐봐. 길이라기보다는 으로 해석이 들어가야겠죠. 중요한 것은 너가 있는 길이라기보다는 as the direction 무엇이다. 방향이다 라는 거죠. You are headed 하는 방향이다. 자, be headed 하면은 어디 어디로 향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가 어디에 있는지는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거죠. 그것보다는 뭐가 중요하다? 너가 가고 있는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 글의 포인트겠죠. 됐나요? 예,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as as 구문이었어요. 지금 봤는데 그렇게 어려운 건 없죠. 그렇게 어려운 건 없는데 이게 이제 쌤이 해주니까는 이렇게 쉬워 보이긴 하지만 지금 딱 봐도 되게 좀 컬러풀하고 여기저기 분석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너희가 처음에 쌤이 없이 봤을 때는 그 문장이 조금 어려워 보일 수가 있죠. 그럴 때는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뒤에 있는 as부터 파악하면서 분석하면 아마 풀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67번으로 들어가는데 오늘은 이 비교급 구문 1 89까지 볼 거예요. 유닛. 그럼 여기 이제 비교급이기 때문에 아까는 원급이었고 그냥 비교급 너네 알고 있는 거 뭐예요? 더 뭐뭐한. 나는 쟤보다 힘이 더 세 라고 할 때 더 센. 그게 이제 비교급이라서 그 비교급을 볼 건데 이거는 일단 기본적인 부분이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바로 분석을 들어갑시다. Many disciplines, 많은 교과, 이제 교과 과정 그런 것들을 discipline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은 are better learned, 더 잘 학습이 된다 라고 해석이 되죠. 되죠? By entering into the doing than by mere abstract study까지 있네요. 많은 교과 과정은 훨씬 더 학습이, 아니 훨씬 아니야. 잘 학습이 되죠. 뭐에 의해서? enter into 하면은 들어가게 됨으로써. 근데 doing이니까 하는 것이죠. 직역하면. 그러면 하는 것은 다시 얘기하면 행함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행하게 됨으로써가 되는 거죠. 그지? 행하게 됨으로써 더 잘 학습이 되죠. 뭐보다는 than by 순전히 뭐한 abstract, 추상적인 공부보다. 그러니까 니네가 뭐 알코올은 뭐 기회가 잘 되며 그런 거 딱 학교에서 이론적으로 배워도 바로 그냥 알코올 램프 한 번만 탁 불 붙여보면은 와, 이씨, 이거 졸라 빨리 닳네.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밑에 거 when feeling, 아하, 이거는 접속사 다음에 ing이기 때문에 뭐예요? 분사구문이 들어가는 거죠. When feeling down, 기분이 그치 다운이 됐을 때 saying I'm really sad 말하는 것은, 이거 안에는 다 안 할게요. 나 정말로 슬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is more helpful 해가지고 비교급이 형용사 앞에 more로 붙었죠. 이런 식으로 helpful 해서 3음절 이상이면 앞에 more이나 뭐가 붙었어? 뭐였더라? more, more, 아, 기억이 안 나네. more이 붙었죠. 그래서 more 어쩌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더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뭐보단 than declare, 뭐 하는 것보다는 선언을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이것도 그 비교하는 대상을 맞춰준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거 하다라고 맞춰준 거죠. Declaring I'm really happy. 괜찮아. 나 정말 행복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보다 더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됐죠? 아, 내가 아까 그 more 헷갈린 게 얘들아, much랑 many가 비교급이 more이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거랑 좀 헷갈렸네. 그 다음에 밑에 보세요. 자, the population이 있네. 그럼 population은 인구니까 인구, South Korea의 인구, 즉 한국의 그 남한의 인구는 is larger, 더 크다. Than that of New Zealand, 뉴질랜드의 그것보다. 일단은 larger가 있어요. 그리고 that이 있네. 그러면 뉴질랜드의 그것보다 더 크다 하니까는 뉴질랜드의 인구보다는 여기 한국, 남한의 인구가 더 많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요. The hunger for love. 사랑에 대한 hunger 하면은 갈망이란 뜻이죠. 난 그걸 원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랑에 대한 갈망은 is much more difficult 해가지고 요거 more 더 어렵다라고 있으나 much가 있네요. 그러면은 훨씬 더 어렵다라는 뜻이 되죠. 훨씬 더 어렵다. 뭐하기에 to remove 제거하기에 이렇게 들어가죠. 뭐보다는 than the hunger 갈망보다는 뭐에 대한 이게 얘들아 빵이죠. 근데 빵에 대한 갈망보다 사랑에 대한 갈망을 뭐 remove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는 얘가 뭐를 빗대서 얘기한 거야? 그치, 음식을 빗대서 얘기한 거죠. 이해됐죠? 어. 그 다음에 밑에 거요. 몇 문장 안 남았구나. 세 문장이구나. Despite 이거 품사가 뭐예요? 접속사요. 이런 사람은 당장 나가가지고 다시 들어야 돼요.
Despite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The laws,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에도 불구하고 the air in many places, 많은 장소에서의 air, 말 그대로 공기는 is still worse 하면 얘들아, 이거 비교급 강조예요. Even, still, but, a lot, much 해가지고 비교급 할 때 쌤이 얘기를 해줄게요. 훨씬 더 라고 강조를 하는 애입니다. 훨씬 더 나쁘다 than it is permitted. 뭐가 되는 것보다, 허용이 되는 것보다. 뭘 하도록? 되도록. 됐어요? 얘가 왜 때문에 보어 자리냐면 원래는 permit 목적어 to부정사 이거였잖아, 그지? 근데 이제 얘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be pp가 되면서 주어기 때문에 얘가 이제 주격 보어, 원래 목적격 보어였다가 얘가 주어로 이렇게 바뀌면서 주격 보어가 된 거죠. 이해됐죠? 응. 그럼 여기는 이제 훨씬 더 나쁘다라는 말로 들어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요. Because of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인데 the flood of applicants. 자, flood는 원래는 홍수죠. 근데 이제 applicant 하면은 지원자죠. 그러면 지원자가 flood 했다는 거는 굉장히 어떠한 거야? 그지, 많았다라는 거죠. 많은 지원자들 덕분에 그 application process, 지원 과정은 is taking. 자, 여기서의 take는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의 take로 들어갔죠. A little longer. 약간 더 오래 해가지고 여기서는 longer라는 비교급을 a little이 해주고 있는 거죠. Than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더 오래 걸리네요 하고 뭐 공고문에 나왔었나 보죠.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봅시다. 873번이요. 자, 73번 보면은 it is better to 해가지고 일단 구문 자체는 그치, 요 정도는 이제 껌이죠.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데 to have loved, 이거 뭐예요? have loved, 사랑을 받는 거죠, 그죠? 사랑을 받고 그 다음에 and lost, 뭐 하는 거야? lost, 잃어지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은 사랑을 받았다가 사랑을 잃게 되는 것은 뭐하다. 자, 보세요. 여기까지 일단 볼까요? 사랑을 받았다가 잃게 되는 것이 더 낫다라는 거죠. 뭐보다? Than 전혀 have loved, 사랑을 받지 않는 것보다. 그럼 지금 better라는 더 나은이라는 애가 왔네. 그럼 내가 아까 위에서 그 무슨 색이야? 노란색처럼 이렇게 표시를 했듯이 비교를 하려면 그 대상이 일치해야 된다고 했죠. 똑같아야 된다고 했죠. 내가 1학년인데 1학년이랑 키를 비교해서 내가 쟤보다 더 커라고 할 수 있지. 1학년이 저기 잼민이 어린이집 3학년이랑 비교해가지고 키가 더 커라고 할 수는 없죠. 그런 것처럼 비교하는 대상을 똑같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얘가 아까 이거였잖아.
이거 하는 것은 더 낫다. 뭐 하는 것보다? 이거 하는 것보다. 전혀 사랑받지 않는 것보다는 차라리 사랑받고 팽 버려지는 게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마찬가지로 진주어 두 번째 부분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됐나요? 응. 여기까지 체크를 하시고요. 비교급 그렇게 쉽지 않았어요. 간단하지도 않고 차근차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다 체크를 하시고 된 사람만 다음 거로 넘어가시고 혹시 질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